드디어 조파클링 열렸다. 와, 스파클이, 어우, 고맙다. 드디어 쓸 수 있겠구나. 와, 일단 체험부터 해보자. 불양자. 오, 입장 모션 신선한데.
始まり始まり。
아, 스파클이 움직여요, 쓰리디로. 기본 공격. 와, 스파클이 공격해요. 턴이 없어요. 턴제가, 턴제가 아니야. 분기 공격. 오, 데스테리 같은데? 특수 무기 스킬 전화. 어, 아, 무기 스킬을 바뀌면 기본 공격이 바뀌는구나. 오, 이야, 분기도 바뀌네. 분기가 두 개야 이러면? 근데? 이게 강화 분기. 와, 씨, 이거 진짜 연출 지리는 것 같음. 야, 점공 모임 이거? 아, 모드가 바뀌네. 오, 야, 모션 지린다. 보자.
縁起のいい日だね。
이야.
悪いことをしよっか。
<laughs> 와, 내가 진짜 붕세도 스파클이 없는데, 씨. 오, 야, 회피 지리네, 모션?
でかく愚者不器用遊び尽く誰を選ぼうかな。
야, 씨발. <laughs> 스타레일이다. 되기 시작하고. <laughs> 어, 스파클 잘 나왔다.
奥の手なんてかく君に
아, 오. 와, 모션 진짜 시-, 많이, 많이 신경 썼다. 별의 고리.
役者の出番だよ。一緒にと
아니, 퀄리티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스파클?
見て見て。
진짜? 점프, 제자리. 아, 모션 근데 진짜 개깔끔하네. 붕삼 스파클은 진짜 대박인데? 지금 이브 캐릭터 중에 퀄리티 제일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와, 개마음에 드네. 그래, 이런 거지. 뽑고 싶게 만-, 잘 만드는 이런 게 있어야 된다니까. 명함 종결을 하고 싶은데, 아, 많이 못 모았단 말이지. 몸통 빨리 먹고 무기 빨리 먹으면 가능성 싹 가능. 다음 버전이 농란달이기 때문에 한, 한 턴 쉬어가는 버전이기 때문에 이번에 스파클한테 좀 박아도 돼. 제발 너 이십사 년 마지막 가차인데 붕삼 잘 와주라 제발. 내가 불속성이 진짜 또 개 고자라서 지금. 나왔다. 아이씨. 나왔다. 아씨. 오케이. 스파클. 아씨. 오케이. 나 비타도 꽉, 꽉, 꽉 채웠단 말이야. 아우 씨, 일찍 안 나오네. 아우 씨, 왜 한 장밖에 안 나와. 나 아직 가차 할 거 존나 많이 남아가지고. 스파클. 아, 어, 어. 오, 씨발. 와, 스파클. 나 여태까지 무기 다 천장이었거든. 아, 성은. 오케이. 아, 또 성은. 아, 상 또 나왔네, 씨. 야, 씨, 한 장씩밖에 안 줘. 아, 이거 서운하다, 진짜. 아, 나는 무기 맨날 꽉 천이야, 씨. 야, 진짜. 아, 또 성은이네, 씨. 수정. 어, 아, 씨. 아니, 씨발. 반자로 성은 계속 나오는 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전용 무기는 이번 버전 뽑다 보면 뽑을 수 있어가지고 굳이 돈 안 질러도 될 것 같아. 앞으로 가차 생각하면은 돈 지를 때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차피 다음 버전까지 수정 계속 모을 수 있어서 개좋음. 잠깐만. <laughs> 지 머리에 총구 잡고 갔다 다니네. 야, 개짜가 씨. 이번에 이벤트 하면 그냥 주는 공짜 스킨. 광추에 있던 그 이미지 스킨 가져온 건데. <laughs> 붕삼에 온 걸 환영한다, 조파클링.